중앙여론조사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에서 여론조사 결과들이 올라온 내용들을 보겠습니다. 보면 이게 그 등록일이 있고 등록한 다음에 보도 날짜가 있습니다. 보도 날짜에 따라서 이게 그러니까 어저께 16시 30분에 보도 예정이라고 했기 때문에 요 24시간 후에, 그러니까 오늘 4시 30분 이후에 요 내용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현재 리얼미터 요 조사가 지금 현재 그 볼 수 있는 거죠. 5월 27일 날 그 올력 등록을 했고 이게 지금 현재 우리가 볼 수 있는 데이터를 볼 수 있는 자료입니다. 그래서 이 데이터를 중심으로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대로 조사 설계는 1300명을 대상으로 26일부터 27일까지 RDD 방식으로 표집을 했고 자동응답 조사로 이루어졌습니다. 감안해서 응답률은 10.1%인데 자동응답 전화 조사치고는 응답률이 높죠. 이거 어떻게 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다고 보여집니다. 표집을 이렇게 대충 맞췄을 겁니다. 연령별 우리가 기준이기 때문에 지역도 마찬가지고 맞췄을 겁니다. 그 다음에 이 조사 결과를 보죠. 조사 결과를 보면 정당 지지율은 더불어민주당이 46.8, 국민의힘 35.1입니다. 전체적으로 여기서 보면 연령별로 그 18세에서 29세까지가 30.9, 29.1로 더불어민주당과 국민의힘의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. 개혁신당이 지금 20대에서 28.6%로 높게 나타나는데요. 그것도 잘 모르겠어요. 저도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. 뭐 이준석 그 후보가 20대에 이렇게 이 정도로 뭡니까? 그 거의 20대만 놓고 보면 탑3 아닙니까? 이렇게 그 정도 위치를 차지하고 있는지 그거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조사 결과는 이렇게 나왔고, 우리가 보면 여기서 특이한 게 60대하고 70대가 보통 70대가 따로 이렇게 움직이는 경향들이 있는데 60대에서도 국민의힘이 더 높게 나타난다? 이것도 좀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입니다. 그게 원인이 뭘까? 원인이 뭘까를 놓고 보면 정권 연장이 지금 정권 연장, 그러니까 국민의힘 윤석열 정권의 연장을 바라는 비율이 389명, 그러니까 거의 한 38%가 된다고요? 그거는 참 야권이 정권 교체가 돼야 된다는 게 54.6%인데 이게 좀 너무 낮죠. 지금 현재 전국이라든가 이런 걸 분석을 하면 이게 거의 40%가 정권 연장을 바란다고 하는 것이 우리나라 국민 수준에서는 조금 안 맞는 조사가 아닌가, 경향이 아닌가 저렇게 보여집니다. 이게 조사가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모르겠는데, 근데 이게 지금 보수하고 진보, 중도를 놓고 볼 때 보수와 중도, 진보 이것이 차지하는 비중이 있습니다. 우리가 이 이념 성향이라고 하는 걸 정규분포로 나타내면 이제 1시그마 정도가 그 중도라고 하죠. 중도 1시그마라고 하면 한 68% 정도가 중도라고 하면 나머지 한 32% 정도에서 보수 진보가 이렇게 갈리는 것이 이제 비슷하게 갈리는 것이 주로 이렇게 비율인데, 여기는 보수가 지금 310명, 30%가 조사됐고 진보는 22%가 조사됐죠. 중도가 지금 낮게 조사됐고요. 따라서 이거는 좀 요 표본에서, 이념 성향의 표본에서 좀 문제가 있다. 그래서 아마 그런 이 이념 성향을 어떻게 수치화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게 가중치를 두기도 좀 애매하긴 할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은 보수가 과표법, 지나치게 과표집이 됐다. 진보도 조금 과표집이 된 것은 있으나 보수가 진보보다도 훨씬 과표집이 됐다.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그걸 감안해서 보시면 이 대통령 후보, 대선 후보 지지도입니다. 지지도가 49% 대 36.8, 이재명이 49.2고 국민의힘이 김문수 후보가 36.8이에요. 개혁신당의 이준석 후보가 10.3입니다. 이게 조사 일자가 26일 날 조사가 이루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 시점을 감안하시더라도 이 마지막 TV 토론이 8일 날 이루어졌는데 이것이 어떻게 영향을 미쳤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그것이 전까지는 이렇다. 거기에서 이 특이한 사항이 그 연령별로 20대에서가 정상 지지율과 마찬가지로 이거는 또 20대에서가 김문수가 이재명보다 더 높게 나타난다는 그거는 또, 그리고 이재명과 이준석의 지지율이 같다. 이거는 좀 그렇습니다. 좀 의심스러운 부분이긴 한데 어쨌든 지금 60대가 김문수가 더 높게 나타난다고요? 이것도 좀 어쨌든 그 70대 이상이 이렇게 나타나는 거는 뭐 예전부터 나타난 경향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제가 과거에 이 여론조사에 대한 해설을 한 리얼미터 거 가지고 해설을 한 적이 있는데 그때 경향치는 70대 이상에서 나타났고요. 70대 이상에서 국민의힘이 더 높게 나타나는 거는 있었습니다. 그리고 보수 진보에서 지금 보수가 더 많이 표집됐는데 한번 보십시오. 보수가 지금 표집이 많이 됐다는 측면에서 보면 20.6%가 더불어민주당 이재명이고요. 그 다음에 66.8은 김문수입니다. 이게 과표집된 겁니다. 과표집됐다고 하면 이 차이가 지금 더 이렇게 많이 벌어졌는데 이게 보수 표집이 더 이제 가중치를 둬가지고 좀 줄어들면 이게 좀 더 줄어들겠죠. 당선 가능성을 한번 보겠습니다. 당선 가능성에서는 이재명 57.8이고 김문수가 33.8입니다. 우리가 보통 보면은 20대에서는 이 충성도가 좀 떨어지거든요. 근데 70대 이상에서는 충성도가 좀 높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, 그런데 이 지금 그 이재명과 김문수, 이준석을 놓고 우리가 여론조사를 보자면 이 당선 가능성이 이렇게 20% 이상 차이 나버리면 김문수나 이준석을 지지하시는 분들은 투표 참가율이 좀 적지 않을까. 보통 그렇게 됩니다. 이게 투표율이 높으려면 후보자들이 비슷비슷하게 가야 되거든요. 그래서 내 한 표가 곧 주권이 대단히 중대한 영향을 미칠수록 이렇게 각 후보 진영에서도 치열하게 하게 되고, 또 뭡니까, 각 유권자들도 내가 지지하는 후보자의 그 당선을 위해서 노력하게 되는데, 지금은 이렇게 이재명과 김문수 두 후보 간에 당선 가능성이 이렇게 높게 차이 난다. 20% 이상 차이 난다고 하면 지금 열세인 김문수 후보를 지지하시는 분들이 투표 참가율이 좀 적을 것이다 라는 거 보여지는 겁니다. 그 이념 성향에 따라서 보수는 이재명 후보가 될 것이라고 하는 것이 한 30% 되거든요. 그 다음에 김문수 후보가 62.2% 될 것이라고 하는 건데, 즉 보수에서는 30%는 이 김문수가 안 된다 이 얘기죠. 지금 여기서 지금 요 좌측의 요 변수가 여기 지지 후보가 어떤 후보냐에 따라서 당선 가능성이 어떻게 비춰지는지를 볼 수 있으면 더 좋았을 텐데, 어쨌든 지금 여기는 그렇고, 진보에서는 지금 이재명이 된다는 게 88.4%고 그다음에 10.2%가 김문수가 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요 보수 중에 여기에 해당되는 사람들의 투표가 이제 하지 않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고, 이 자료를 가지고 볼 때 제가 분석했을 때 이게 여러 가지를 놓고 여러 가지를 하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이 20대 부분이 좀 이게 다른 조사하고 봐야겠습니다만, 그 다음에 60대 부분, 그 다음에 그 보수와 중도 진보에서 보수층이 지금 과표집됐다는 부분, 이런 것을 감안해서 보자면 지금 현재 49.2%, 36.8, 10.3인데 이게 김문수 후보의 36.8이 약 한 30%, 이준석 후보의 10.8, 10.3이라고 하는 것은 약 한 7% 정도 선에서 이제 마무리되지 않겠느냐. 이 자료만 보더라도. 그리고 이재명 후보는 약 한 55%에서 60% 사이, 그러니까 한 57, 8% 정도가 지금 퍼센트에 맞는 퍼센트가 아닌가, 그렇게 예측이 되어집니다. 다른 조사 자료가 나오면 그때 또 한번 이 자료하고 비교해서 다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